Wallpaper 껐나?
어?
Wallpaper 껐어?
껐음.
그건 상관없다 이거.
페이퍼 근데 진짜 상관없을걸?
상관없을 텐데.
제컴이어서 그럼. 제컴이어서 혹시 모름.
<laughs>
아, 인정.
이렇게 오줌 스킨 간다.
설마 로드가
오줌 스킨? 아, 이게 더러워. 총 관리 얼마나 됐으면은.
왜 노란색 예쁜데?
어허, 미친. 오줌 색깔.
야, 카베라 카베라 청소키는 뭐냐 저거? 에메랄드도 아니고 뭐야 저거? 사파이어야?
에메랄드인데?
저 2,000원짜리.
에메랄드. 그니까 그거 돈 주고 산 거. 아유, 백금 아, 저
<laughs> 녹조, 녹조.
녹초.
<laughs>
<laughs> 녹조.
녹조색.
4대강 에디션.
백금 샀어, 백금?
존나 부럽.
나 백금 예쁘던데 나.
백금
Secure the bombs.
티가 좀 안 나와가지고.
어우 야.
오, 일단은 첫 번째 판 안 튕겼어. 일단 그거만으로 내 마음은 안심.
야, 이거 뚫으면 안 돼? 이거 뚫으면 안 돼? 이거 뚫으면 안 돼? 이거 뚫으면 안 돼?
뚫어 뚫어.
뚫어?
여기 뚫어 여기도.
여긴 막아야 돼.
Be advised, OpFor has found a bomb.
어, 나 여기 있어야지.
저 쓸라면은 3개는 막아야 돼.
Trapdoor 막아. Trapdoor 그냥 막아?
트랩도는 막자 양심적으로.
아니, 챕터 뭔 소리야.
뚫어? 이쪽은 뚫어야지.
거긴 뚫어. 치워. 더 막아.
Down to 10 seconds. OpFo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Down to 5 seconds.
드론 있지만 드론 따위 좆까.
2층 막을 거야?
Bomb located by OpFor.
2층 막아야지, 당연히.
2층 막을 도와줘.
2층 근데 나가자.
깜짝아 씨 참다래. 왜 있어?
빨, 저 뚫린 것 같다.
이쪽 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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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계.
이거 한명
미석이 로.
야, 동계 왔음, 동계 왔음, 왔음.
오키도키.
거기, 뭐 있음, 많아.
여기 가면, 여기 그냥 뚫고 가면 돼.
미석이 니 뒤에 있다. 미석이 니 뒤에. 니 뒤쪽에.
가면, 가서 오른쪽 보면 다
와, 로드. 역시 로드 살았다. 로드라 살았다.
드론.
응, 자칼 추격 좀, 응 와봐, 새끼야. 응 와봐, 씨발. 응, 자칼 와봐.
없네?
없다.
드론 굴러다니는 소리 들리네.
응, 자칼 와봐. 응, 자칼 와봐.
잠깐만.
옆에 소리. 어, 씨발, 악.
아우 잘했다. 어, 알아.
악, 자칼, 악, 그래도 자칼 마셨다. 개꿀? 야, 여기 히바나? 빨간 빨피 히바나.
야, 카베야, 니가 내려가라. 내가 위에 맞춰.
아, 씨발, 잉. 잉 반피. 그거 동기 있다, 니가 이제.
어디?
동기 그냥 바로, 바로 있다. 잡아라.
어디? 어디, 어디?
잉 잡아.
Yellow ping 좀 눌러줄래요?
야, 자칼.
여기 red ping.
Red ping에 두 명. 바깥이죠?
여기 창문에 있다.
한 명 여기 마지막 last가 있구나.
Op 4,
히바나
어, 뭐야?
last stop standing.
있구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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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히바나 안에.
Your location has been
클래식.
시
compromised.
A site, A site. Nice.
오케이.
nice.
<laughs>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뭐야, 이거.
내가 딸피 만들어놨구나.
아휴.
아, 신주머니에 지금 나보다 밑에 있어. 아, 냄새나. <laughs>
크흠.
오, 뭐야, 씨발, 나 1러시였는데 뭐야. 아, 너도 1러시였구나.
뭐야, 몽타뉴 누가 있냐? 아, 어그로해, 자기.
나가.
<laughs> 저 새끼.
뭐, 씨발. 어그로만 존나 끄겠다.
저 새끼, 야, 뭐야, 뭐야, 누가 hard breach 하네?
응. 아, 뭐하지?
야, 몽타뉴 해.
아, 몽타주 하기 싫어.
하지마.
근데 해야지.
뭐지?
아, 카피탕.
오, 에미 사고.
아, 아, 카피탕.
뭐야, 나 설마 카피탕이야?
어,
에미 사고.
대박.
쌉 가능. 카피탕.
러시아 되겠네, 저거.
We need to locate a bomb.
안 되지.
10 seconds to insertion.
와, 뭐야, 드론 없는 사람도 있어? 드론 누구 뭐냐?
야, 카칸 있다. 카칸 있다.
아, 신주만이 또 센스 깨졌구나.
5 seconds before insertion.
카칸 있다고?
아, 카칸 있다.
비질 있다?
심지어 빨핑에 설치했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비질, 비질
빨핑 2층 쪽.
Proceed to bomb's
있다, 비질.
카칸이죠?
location and defuse it.
오기.
2층 가자, 2층.
2층 갈 사람.
아, 2층 가자. 2층 갑니다.
나 1층 뚫을게.
민나, 같이 가, 나.
몽타 여기 봐도 됨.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뚫어주라.
어?
오, 2층 올라와.
오케이.
이렇게.
다고?
야, 왜? 야, 폭탄 뒤에 숨었다. 카판.
어, 뮤트도 있던데.
2층.
야, 리전도 있다. 비질도 있다.
성강 따졌어. 한 번 더.
계단으로 인도해라. 오기.
여기 바닥 뚫으면 다 보이는데. 야, 에이, 아무것도 없어. 뚫어, 뚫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뭐야? 아, 여기 있었구나.
이제케?
Nice.
어, 그거 다 죽였어.
어, 잠깐만, 여기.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화장실에 있을걸, 화장실.
잠시.
몽타뉴 거기 있으면 안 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가서 도와줘.
설치한다?
방패 켜.
막아야 돼.
몽타뉴 방패 켜.
어우야.
응, 카카 더 있는 거 알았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고독 빨검파. 아씨, 카카 진짜. 카카 너 내가 거의 다 터뜨렸다. 기모치.
한 명 누구지? 야, 이제 살려주러 가면 되냐?
아니요, 잠깐만. 내가 직접 최대한 가볼게, 위쪽으로.
뭐, 내 거 드론 왜 이래?
기모치.
와, 이 신총이 드론이 어떻게 놔뒀대? 간다.
오, 깜짝이야, 씨발.
어머.
니 뒤에 맛있어, 뒤에 맛있어.
몽타뉴, 몽타뉴, 몽타뉴. 야, 폭탄 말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뭐야.
괜찮아?
아, 왜 뒤져?
괜찮아?
어.
OpFor last stop standing.
설치 해지 중이다, 해지 중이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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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해체, 해체, 해체. Nice.
기모치.
OpFor
위험했다.
와, 와, 버스다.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이게 버스인가?
이 새끼 LMG로 그냥 막 쓰네.
당연하지.
버스 깔끔하고.
총알 많잖아.
어, 뭐야, 내가 꼴찌래.
총알 많으면 되지 뭐.
방금 나 행위했으면 안 돼.
아니, 내가 꼴찌잖아.
아니, 나보다 밑에 있는 새끼 실화냐. <laughs> 저건 좀 내가 꼴찌 자리 내 거야, 꺼져.
꼴찌는 안 된다.
당장 비켜, 그 자리.
<laughs>
그건 내 지정석이라고. 어디서? 어디서 감히, 씨발 예고 새끼가.
아, AR
내 자리를 탐내? 꼴찌는 나의 것. 야, 근데 나 신기한 거 있어.
응?
두 판째 다 튕겼어. 개꿀?
그렇게 말하면 꼭 튕기던데, 아니겠지?
응, 아냐?
어, 알겠어.
그렇게 튕기죠?
뒤진다. <laughs>
야, 왜 그래? 에코가 네가 해킹했는데. 꺼지 바탕화면 등 하고.
Secure the bombs.
응, 아냐?
와, 야, 여긴 또,
갑자기 나야.
Be advised, OpFor has found a bomb.
여기 있다?
야, 야, 거기 막지 마.
Rolling razor wire.
카이드 막지 마. 아니, 아니.
10 seconds to insertion.
This door is almost done!
Down to 5 seconds.
키라?
OpFor has located a bomb.
아, 이거 쓰게? 빨리 말하지.
ADS active in this sector.
뭐야, 여기지? 아, 뭐야, 여기 설치.
ADS up and running.
2층 여기 왜 안 막았어?
팀도구 또 어떤 새끼가 던졌냐?
이거 왜 안 막았어? Yellow ping?
야, 몽타뉴. 옐로핑.
그거 망한데?
아니, yellow ping 안 막았는데?
아, 트랩도.
어.
이거 몰라나?
몽타뉴 컷.
선물, 미소기.
ADS deployed and ready to go.
어머, 어머, 드드,
막음?
근데 이거 미라를 누가 이따구로 깔았냐 이거?
어차피 여기 미라 똥자리라서 거기밖에 할 게 없어.
어머, 야, 정문 뚫렸다. 내 옆에 있는 곳. 어, 있네. 빈 찍어지롱 병신.
아, 저거?
여기.
야, 총 쏘는 거.
어디가 뚫렸냐 정확히 보자.
아, 미석이 그쪽.
아씨, 벡터 쓰레기.
응, 한 대 맞췄죠? 그리고 빼고
싫어, 양심
미석 거 위에 올려줘.
양심 어디?
정문이네.
로비 있다. 어, 피 치기도 전에 죽였네.
나 정문에 10호.
까비.
노랑 핑 10호야.
정문에 있는 거 잡았냐?
둘 다 잡았어.
미석 거기 있는 거 좀 봐줘. 니 집 움직이고 있는 거.
뭐 있어? 뭐 있어?
아니, 구멍 뚫린 거 봐달라.
그러니까 구멍 뚫린 거 보이잖아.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근데 씨발 점프를 해!
됐다.
됐다.
안녕?
안 보여 샹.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나간다.
나
by hostiles.
싸워라
50점인데,
Spotted.
이겨라.
나 50점인데 안 맞을 거야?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뭘?
어우, 질 뻔했다. 어우, 씨.
인정. 너무 상대가 강했다. 아니, 우리 팀이 너무 강했다.
아,
어.
아싸 빵kill.
아유.
아,
야, 012 실하다. 아, 지렸다.
아, 아, 어우, 씨발, 꼴찌 안 했어.
맞췄다. 012. 아, 012.
됐어, 꼴찌 안 했어. 됐어.
아, 012 맞췄다.
여러분, 버스는 편안하셨나요?
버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버스요?
참다해가 버스였네 그게 진짜.
네?
<laughs> 뭐지 저 새끼야.
아, 버스라고요?